틀려요.
드랍률이 높아.
네,
자, 여러분들 인기 유튜버 레너드와 함께 하시는 그 기분 어떻습니까?
영광입니다.
잠깐, 정현이 거 마이크 좀 바뀌어야겠다.
뭐랄까요? 떨린달까? <laughs>
아, 떨려요?
방송 탔네.
아,
아, 그래요, 여러분들.
노블님.
이게 방송 클래스 자체가 좀 다릅니다, 여러분들.
저도 지금 보고 있습니다.
아, 아이고, 자이마스. 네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제이요.
일단은.
저 배터리가 10%라서.
봤대.
아, 지금 컴퓨터 하는 거예요, 지금? 컴퓨터로? 이 방송
아, 지금 못 보고 있어요.
네, 저 컴퓨터에 켜놓고 게임하고 있습니다.
나가버리면 어떻게 됩니까? 아, 순이 왜 그러는 거야? 왜, 뭐지? 뭐가 문제지?
쌈이, 아, 네, 깜짝, 세팀, 세팀.
야, 여기 두 팀. 빨핑에 세 팀.
아, 나 같이 가야 되는데, 나. 너 이렇게 늦지? 나 여기서 먼저 먹고 갈까? 아, 여기 먼저 먹고 가자. 집이 바로 앞에 있어갖고.
예. <laughs> 집이 바로.
초가집이야. 약간 제주도 느낌 나는데, 이거?
<laughs>
와, 템 진짜. 야, 누구 감기 걸렸나봐.
템 잘 나오잖아.
어떡해.
저 빼고 다 감기 걸렸어요.
야, 뭐야, 뭐 마이크 이상한 소리 나는데, 누구? 막, 이런 소리 나는데? 내 건가?
뭔 소리지?
저도 들리는데.
정현이 거다.
걸렸다.
아, 정현이, 아.
걸렸다.
딱 걸렸네.
정현아.
딱 걸렸네.
딱 걸렸네.
아니, 이거 도대체 뭐, 어떤 소리라고 설명하기 힘든데, 아무튼 기분 좋지 않은 소리야.
음, 뭐지?
막,
세상에 배가 필요해지네.
다 따로따로 떨어졌군.
이런 소리 나는데? 이러고. 오, 더 커졌어. 뭐지?
아, 반동 존나 심해요. 신총 써보셨어요? 베릴? 겁나 반동 심해.
와, 지금 우리 팀 흔들리고 있는 거 지금?
와, 근데 총이 안 나오네.
총을 찾으려고 노력을 해봐요. 그럼 나옵니다.
열심히 쉽지 않네요.
이거 내가 먹으려 했는데 깜빡 못 먹었다. 야, 정현이 거의 사플 방해하는 부분인데, 이거? <laughs>
아, 정현이 마이크 아니었는데?
아니야, 지금 정현이
아,
형 마이크
거야.
아,
아니에요?
잡아, 다 조용히 해봐.
아, 아.
아니야, 다 조용히 해봐. 그냥 소리 날 때까지. 거봐, 정현이 이름에서 지금 핑 저거 돌잖아. 왼쪽에.
그런가?
응. 봐봐.
마이크 새로 바꾼다 하지 않았나?
지금 정현이 거만 불 들어오잖아.
뭐지? 잠깐만.
저거 코드 잘못 꽂힌 거 아니냐? 그거 헤드셋 잘못 꽂은 거 아니야?
그래서 다시 뺐다 꼈거든요?
아, 그래?
뭐지?
병원 가야 되는 부분 아니야, 헤드셋? 오늘 병원 하니까.
아,
야, 근데 저기 와도 모르겠다, 이거.
그 정도야?
갔다 오삼.
어.
미치겠네.
거의 우리 팀에 배신자가 있어. 어?
이거 어떡하지?
자, 우리 뭉쳐야 되는 거 아니야, 이제? 안 뭉쳐도 돼?
네.
오케이.
<clears throat> 아, 자기장. 너무하네.
너무 멀어.
그러면 뭉칩시다.
선 끼우는 거 제대로 다시 끼우라고 해봐. 얘기했지요, 수연띠. 아주 그냥 띠띠빵빵하네, 지금 오늘 수연이.
아, 말하는 거 너무 좋다.
뭐 회사에서 일 안 하고 몰래 방송 보고 있는 거 아닌가?
뭐야, 뭐. 누구, 나야?
수연이요.
수연이? 수연이 이래, 지금? 수연이 10시부터 일하는 거 아니야?
저거 진짜
지금 일해?
저거 공무집행 방해죄로 저거 깜빵 가야 됩니다.
쟤 공무원이야?
공무 아니에요?
아, 쟤 공무원이야, 수연이?
공무집행 방해죄.
아닌데요. 일 끝났는데요. 아, 일 끝났대. 수연이 너 공무원이야?
아, 진짜?
쟤 공무원 아닌데, 내가 알기로는.
미술학원 선생님 걸로 알고 있는데.
아, 미술학원 선생님이라고? 근데 왜 웃어, 니네?
거의 뭐 피카소.
모르겠어요. 맞는,
와, 얘네 대박이네. 야, 남의 직업 갖고 웃으면 안 되지.
아, 미술을 잘해서 미술학원 선생님이라고 제가 그냥
뭔 헛소리지?
한번 넌지시 던져본 거예요.
야, 얘네 개구라네. 아, 진짜 얘.
<laughs> 차부터 잡읍시다, 차부터.
야, 이빨 한 32개 다 뽑아버리고 싶다, 아주 그냥 지금 기분이. 아, 얘네 진짜 어떻게. 야, 멘트가 이렇게, 에이, 드립인력이 아주 떨어지네. 나보다 어린 친구들이.
<laughs> 우리
아, 야, 그냥 니네, 야, 니네 그냥 시프트
정신을 못 차리겠다.
빨핑에서 만나요.
누르고 W 눌러, 이 새끼들아. 아주 그냥 말하지 말고. 아, 얘네 재미없네.
아,
아, 개구라 뽕짝이네, 아주. 야, 개구라 뽕짝은 또 뭐니, 수연아.
구라 하려고 한 게 아니라, 얘도 안 가르쳐줘요.
지금 내가
지가 뭐 하는지.
쟤 막 뭐 샤넬 것도 받아오고 하더만.
아, 진짜요?
음.
어.
532, 532, 카고팔 왼쪽 S.
어, 무슨 거의 무슨 뭐 동요 부르시 뭐 브리핑하고 있어, 쟤는.
6배 필요한 사람?
저요, 제이요.
뭐야 이거? 어, 뭐야 방금 나 렉이었나?
600짜리요.
네, 볼게.
우리 팀에 중국인이 있다. 우리 팀에 중국인이 있다.
이쪽 방매야.
아, 나 요즘 막 그, 뭐지? 그 뭐, 니, 어, 뭐야?
어, 깜짝이야, 씨.
야, 왜?
<laughs>
왜 이래 놀래요?
무슨 일이야?
야, 왜?
왜 이래 놀래요?
이 새끼는 총기 사고를 아주 그냥.
그냥 뭐. 아, 자기장 존나 멀다, 씨. 다리 아프다, 뚜벅이.
야, 다음부터 아까 저기 가자고 했던 애 조용히 하고 있어. 다음부터 비행기 내릴 때. <laughs> 그러지 마, 다음부터. 야, 나는 이렇게 말을 좀, 기분이 좋을 때 말을 참 재밌게 하는데, 난 왜 이렇게 인기가 많은 걸까?
담탐.
아, 미치겠네.
기분 좋으신가 봐요, 오늘.
아, 오늘 이따가 여성분들 두 명하고 또 술을 먹기 때문에, 굉장히 기분이 좋아요.
형 600. 와우.
홀로 없었는데, 때마침.
와우.
두 분 다 우리 집에서 주무시고 가십니다.
헐. 어머니랑 해무이?
<laughs> 아, 미친. 아, 나 참. 어머니와 할머니, 드립력 좋네. 나를 당황하게 드럼 만드는 그런 드립이었었어. 훌륭해. 인정한다, 내가.
훌륭해. 칭찬받았다, 와.
한 몇십 년 만에 웃기는 것 같네.
몇십 년, 몇십 년 형 몇 살이에요?
아, 나 지금 27이니까 거의 30년 돼가요. 네. 아, 이렇게 적이 안 나와?
방심하는 순간 저기 나올 거예요.
저기,
이맵은. 여기 저기 있네.
어디?
너 빨간 핑 쪽에, 레드 존 있는데.
운석 떨어지네.
아, 운석이 떨어져요? 아.
어,
4번 녹색깔님이 얘기한 거죠?
예.
아니, 아니요. 2번이요.
사람 함부로 팔지 맙시다.
4번 국민의당이 얘기한 것 같은데.
국민이다.
저기요, 국민의당님. 저희 더불어민주당은 그러지 않습니다.
<laughs>
저기 지금, 자유한국당 2번님께서는 그런 말씀 하신 적이 없어요.
사람 이름 함부로 파는 거 아닙니다.
얘 거의 재용될 수도 있겠네.
와, 정의당도 깨기시네.
아시겠습니까? 정의당
저 자한당 아닌데?
아, 뭐야, 나 무소속 할래.
1번 정의당이죠.
나 무소속인데?
에이, 정의당이지.
이분들도 참 또 이게 형님이 또 재밌는 드립 쳐주니까 또 아주 그냥 또, 아주 그냥 뭐 김밥도 올리고 뭐 반찬 다 올리고 있어요. 지금 국밥 다 올리고 있습니다. 네. 감사합니다.
아, 아, 정신없어.
근데 저기 아예 안 나오네. 얘네.
부족캠프 100% 있다.
여긴 100% 있지.
존버스 새끼들.
왜냐면 이제 여긴 100% 있을 거야. 여긴 좀 커. 이름 자체가 딱 느낌 있잖아.
느낌 아니까.
느낌 있네.
아, 나 7탄을 좀 먹어야겠다.
베릴 지금 스나로 쓰는 중.
응?
베릴, 총 이름. SR이 안 나와요.
난 저거 지금 뭐 스크스에다가 AK.
와우.
좀 고급진 총을 쓰고 있어, 나는 지금.
최강이네.
나는 좀 무거운 걸 좋아해서 남자라면 좀 약간 좀 크고 무거운 거. 네. 7탄 총. 네.
음,
안 되겠다. 버리자.
구탄이 제일 무겁지 않나?
그냥 내가 무겁다면 무거운 거예요.
네.
네. 지금 내 가방에 들어있잖아요? 네, 님 가방에 들어있는 게 아니에요.
<laughs> 아씨.
야, 자기장다.
뭐야.
어?
아, 근데 우리 아닌데?
벡터 누구야?
우리 아니야, 우리 아니야. 150, 155. 100m도 안 돼.
너무 멀어. 야, 아니, 난 자꾸 멀어진다, 나는. 아씨.
나 앞에서 끊을게요, 내가.
<laughs> 피가 다 난 건지.
아, 보인다, 보인다.
보여?
155, 160, 165.
나도 같이 가서 봐야겠다.
성자.
자기장 와, 자기장 와.
가까워? 보인다. 두 명.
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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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뛴다. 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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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. 기다, 기다.
자기장 와. 아파요, 님들.
쏜다.
니 쏘나?
뭐야? 어디야? 어디서 쏘는 거야? 아, 보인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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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인다.
아, 밑에 하나 더, 밑에 하나 더. 하나 살려주세요.
아, 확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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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확인.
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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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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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ome.
나간다.
밑에 있다고?
오, 야, 야, 위에 있다, 위에 하나 더 있다.
위에 있다, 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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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뭐지?
저기다, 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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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다. 돌 뒤에 숨었다, 돌 뒤에 숨었다. 155.
네, 봤어요, 봤어요. 기절.
나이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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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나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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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아니, 또 있는데? 야, 뒤에, 위에 또 있는데?
아, 멀리서, 멀리서.
어.
멀리서 쏘는 거야. 한 명 올라올 수 있나?
누구 살려줘, 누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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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.
나이스.
4번,
4번이.
아, 위.
4번, 4번, 4번.
4번? 녹색 죽을 것 같은데? 그냥 죽게 놔두자.
네, 녹색.
왜? 죽으면 안 돼?
저기도 있다, 저기도 있어.
야, 연막 어디야, 연막 어디야, 연막 어디야.
건너편에. 아, 연막 나야, 연막 나야, 연막 나야.
제 생각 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?
그러니까 저 친구 더 가까운데 안 살리네. 대박이다.
살릴까?
살릴까? <laughs>
야, 우리 팀 동료애가 없네. 아따. 내가 어머 해줄게요, 지금.
아, 나 너도 형이 살릴 줄 알았지.
쫄면 너드? 아, 근데 나 쫄면 별로 안 좋아해요.
아,
네.
아, 저 새끼.
아, 밑에서 올라올 것 같은데, 소리가 약간. 자기장 온다. 살렸나?
네, 살렸어요.
겁나 빠르네.
네, 살렸어요, 살렸어, 살렸어.
어, 바로 뛰어.
아, 이 친구들 언제 내려간 거야, 도대체? 엄청 빨라.
아, 이게 진짜.
아, 이거 힘든데, 가기?
아, 이거.
아, 이거 너무 힘들어.
차 무조건 타야 되는데.
아, 근데, 아직까지 아프진 않아.
총 빼요, 총.
어.
아, 보트 있다, 보트.
아직까지
보트?
보트 타고 가, 보트.
여기 있다, 보트 있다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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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오기, 오기, 가기, 가기, 오기, 오기.
오케이, 오케이.
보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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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트. 어디로 가야 되지?
형님, 같이 갑시다.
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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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내가, 형님, 씨.
돌려야 돼, 돌려야 돼. 돌려야 돼. 아, 타, 타, 타.
아, 가만 있어.
조심, 조심. 야, 가만히 있어, 가만히 있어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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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한 명 타, 빨리.
내가 운전할게. 내가 운전할게.
야, 형님이 운전할 때, 형님, 제가 운전하겠습니다.
나
내가 이 친구 국어를 제대로 못 배웠구만.
형 어디로 가요?
왜 이쪽 아니야?
어디로 가요?
야, 야, 야,
거기
아, 그냥 넘어가.
잠깐만.
저기 있는데.
그게 아니. <laughs> 나도 헷갈렸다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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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리 얘기를 해줘야지.
아니.
우리 죽을래? <laughs> 야, 운전해.
한 번 더 후진.
운전해, 운전해. 나 죽겠다.
아니.
야, 나 구상 한 번만 쓰자.
구상 안 돼요. 붕대 빨아야 돼, 붕대.
아, 붕대? 오케이. 아, 야, 붕대 중단됐어. 꺾지 마, 꺾지 마.
<laughs> 먹지 마.
꺾지 마.
직진함, 직진함.
어, 직진아.
오른쪽 사람. 오른쪽 사람.
왜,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
오른쪽!
올라간다. 올라간다.
아,
어디서, 어디서?
씨발. 오른쪽, 오른쪽, 오른쪽. <laughs>
어, 어이.
봐라, 땅 위로 올라가, 땅 위로 올라가요. 땅 위로 올라가야 돼.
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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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쏜다, 또 쏜다, 빨리 또 쏜다.
토 쏠린다고요?
아니, 누가 쏜다고. 아, 또 쏠린다는 진짜.
보고, 아, 보고.
아, 방금은 좀 아니었어.
야, 야, 나 죽겠다.
아, 보고 에바겠지?
나 죽겠다, 나 죽겠다, 미친 새끼, 나 죽겠다고, 빨리.
빨리
죽겠다고. 어, 야, 아.
오!
아, 나 진짜. 아, 이거 에바다.
아니, 버텼으면 안 되지. 버텨서 가야지.
아, 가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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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아.
가봐, 유인해봐.
가봐.
야, 이거 다 계획된 살인이야.
아, 이게 뭐하는 짓이야.
아, 얘네 진짜. 아, 거봐. 아까 내가 운전, 야, 앞에, 바로 앞에 있잖아.
처음에 죽었고.
아.
<laughs>
야, 진짜. 아, 대박이네.
아, 개웃기네.
할 말이 없다.
아.
야, 우승 폭탄 터졌어, 얘네는. 죽었는데도.
<laughs> 절대 싫지가 않아. 아.
Let's go.